Chat GPT 업무 활용 가이드. 오늘은 전편에 이어 ChatGPT를 활용한 자료 수집 및 분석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ChatGPT는 엑셀 함수 사용법과 구문, 그리고 주의사항 등을 자세히 설명하고 엑셀 함수에 대한 다양한 예제를 제공해서 함수의 이해를 돕습니다. 또한 GPT-4 이상의 모델부터는 엑셀 파일을 직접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 행과 열을 지정하고 원하는 결과값의 도출을 위해서 함수의 계산식을 물어보는 것이 편리합니다. ChatGPT는 엑셀에서 다양한 형식의 전화번호를 표준 형식으로 통일할 수 있는 수식을 쉽게 제시해줍니다. ChatGPT를 활용하면 엑셀 데이터를 바탕으로 추가 질문을 통해 더 심도 있는 답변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을 통해서 데이터를 더 깊이 이해하고 유의미한 결과를 도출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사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롬프트에 예시 문구를 넣고 답변을 얻어보겠습니다. 이처럼 ChatGPT가 제시해준 답변에서 연속으로 물어볼 수 있고요. 추가 질문을 통해서 더욱 심도 있는 답변을 얻을 수 있습니다. ChatGPT는 데이터를 분석하고 그래프를 만드는 데 필요한 정보를 빠르게 제공해 줍니다. 다양한 데이터 분석 기법과 그래프를 제안해서 사용자에게 데이터 이해를 도와줍니다. 이렇게 GPT를 활용해서 데이터를 분석하고 그래프를 만들며 필요한 추가 정보를 심층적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GPT를 활용해서 엑셀 자동화 프로그램인 VBA를 만드는 방법을 소개할게요. VBA는 엑셀을 비롯한 마이크로소프트 오피스 응용 프로그램을 자동화하고 기능을 확장하기 위해서 사용되는 프로그래밍 언어입니다. 매크로를 작성해서 반복적인 작업을 자동화하거나 사용자 정의 함수를 만들어서 엑셀의 기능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ChatGPT를 통해서 프로그래밍에 경험 없는 사용자도 쉽게 VBA 코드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럼 엑셀 VBA를 활용해서 복무 관리를 자동화해 보겠습니다. 먼저 엑셀의 개발도구 탭에서 VBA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만약 개발도구 탭이 보이지 않는다면 파일, 옵션에서 리본 사용자 지정으로 이동해 개발도구를 선택하면 탭에 추가할 수 있습니다. 개발도구 탭을 클릭한 후 Visual Basic을 선택해 VBA 창을 열어야 합니다. VBA 창이 열리면 마이크로소프트 엑셀 개체를 오른쪽으로 클릭하고 삽입, 모듈을 클릭해서 VBA 입력창을 생성합니다. 이제 ChatGPT를 활용해서 VBA 코드를 작성해 보겠습니다. ChatGPT를 활용한다면 복무관리용 VBA 코드를 쉽게 생성할 수 있습니다. 엑셀 상단의 개발도구 탭에서 Visual Basic을 클릭하고 앞에서 생성한 모듈 창에 ChatGPT가 생성한 코드를 복사한 뒤 상단 버튼을 클릭하거나 F5번 키를 눌러 실행합니다. 실행 결과를 확인하고 문제가 있거나 추가 수정이 필요한 경우에는 ChatGPT를 통해서 재요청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GPT를 활용해서 엑셀의 반복적인 작업을 자동화하는 VBA 프로그램도 쉽게 작성할 수 있습니다. GPT를 활용하면 엑셀 데이터를 체계적으로 분석하고 관리하는 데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업무 분야에서 GPT의 활용 가능성은 무궁무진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KCA 가이드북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댓글에 경로 남겨두겠습니다. 감사합니다.